가성비 좋은 순대볶음 이제 집에서 좋아하는 재료 듬뿍 넣어서 만들어 먹을까요? 양파랑 대파, 깻잎, 양배추는 먹기 좋게 썰어주시고요. 순대도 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센 불로 달군 팬에 양파랑 대파 넣고 이 분 정도 그대로 굽다가 소금 세 꼬집이랑 설탕, 식용유 세 바퀴 두른 뒤 중불로 줄여서 노릇해지도록 볶아주세요. 그리고 자리를 마련하고 진간장 네 스푼 넣어서 부르르 끓여준 뒤 섞어주고 고추장 듬뿍 한 스푼이랑 고춧가루 넣어주고 약불로 줄여서 잘 섞어가며 볶아 고추기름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에 물 백 밀리리터 넣고 중불로 다시 올리고 양배추 넣고 숨이 죽도록 볶아주신 뒤 순대랑 떡 약간 넣어주시고 순대가 거의 익어갈 때쯤 깻잎 넣고 참기름이랑 추 넣어서 섞어주시면 끝이에요. 푸짐하고 맛있게 드세요.